인생 50년 계획에 야망을 담아라. 앞에서 오다 노부나가의 오케하자마 전투에 대한 장기작전 계획을 소개했는데 오다 노부나가는 그보다 더 장기적인 작전 계획도 세워놓고 있었다. 그 장기작전 계획의 목표는 물론 천하통일이다. 오다 노부나가가 천하통일의 야망을 장기작전 계획에 담았듯이 손정의는 자신이 뛰어든 분야에서 일본 최고가 된다는 야망을 인생 50년 계획에 담았다. 계획을 세우고 실행한다면 이 세상에 불가능한 일은 많지 않다. 손정의는 이렇게 단언했다. 사업은 물론이고 인생에서도 승리자가 되고 싶다면 장기작전 계획을 세워야 한다. 일반적으로 한 가지 분야에서 1인자가 되려면 최소 10년은 필요하다고 한다. 10년 뒤에는 이런 내가 되고 싶다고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지금 당장 그 모습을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한다. 자신이 목표로 삼는 모습이 되기에는 조건이 다 갖춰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느냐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. 설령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라 해도 지금 당장 준비를 시작해야 늦지 않는다.